행님 닉 드릴게요. 아니 뭐야, 너가 먹었어? 너였어? 너구나. 야, 아니 제, 님들 제가 이거 치지직 설정하는데 닉네임 막 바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렐킹도 해보고 이렐킹 했는데 없어. 아 있어. 이렐킹 이렐킹 이것도 해봤는데 없는, 이것도 있는 거예요 이미. 아 그래서 개짜치게 지금 <laughs> 이렐킹 이렐리아 킹이거든요. 아 너구나. 열네 명 보는 이렐킹 유유 반갑습니다. 신입 스트리머입니다. 아니 일 레벨 Q를 찍어? 맞아야지.
사람들이 따르기 마련. 주인공!
평타 두 대만 딱딱 들어가시고요. 치지직 데뷔 첫 킬입니다.
여기
치지직 데뷔전 성공.
빨리 불꽃 먼저 보고 싶어.
이 사람 빠꾸가 진짜 없네. 좀 맞자 너는. 아니 지금 치속이랑 이렇게 맞딜을 한다고? 미친놈인데 그냥?
내가
너가 아주 미쳤지. 일로와.
하늘을 왜 이래?
원래 이런가?
품격 있는 삶은 그 자체로
아니 산태형. 산태형이 어디 갔을까? 이 쥐새끼 마냥 이거 부시에서 먹는 거 아니야? 경험치? 이럴 줄 알았어. 일로와. 잠깐만!
대대손손 이어지는 이야기야.
아.
눈앞이 온통 빨갛지?
일로 와! 아! 아, 더블유 차지 못했다. 에? 에?
불꽃놀이가 끝나면
님들 여기가 마스터 구간입니다 여러분. 이상해 진짜.
경험이었어.
슛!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신화의 더 밝은 미래가 있었으면 좋겠어.
어딜 대포를 먹으려고 이...
바로 내가
어, 씨. 좀 숨고 있는데?
절대 어깨 내리.
어우, 잡긴 좀 빡빡하다. 경험치도 먹지마 너는.
자, 쭉 빠져야겠지? 난 절대 안 부숴. 난 끝까지 태워 나는.
학살 중입니다.
어?
우린 모두 역사가 되기 위해 태어났어.
아니 이런 씨. 춤까지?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발! <laughs> 나이스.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이거. 갈까? 가자. 한테 일로와 너.
전장의 지배자.
좀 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병사 한 명을 조심하라고? 레킹 병장 위험합니다. 잡을 수 있을까 우리가 이거?
포기하지
들어가시고요.
새로운 이야기가
아, 리신형 왜 이러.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아마테라스.
처치했습니다.
살짝 뺐다가? 아, 아 근데 죽었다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이제 약간 다리우스 일을 살짝 이제 엇바퀴로 피한 게 이제 포인트였죠 방금은. 근데 이 타이밍 때는 좀 조심해야 돼. 이 점화 없을 때 다리우스랑 싸우니까 뭔가 좀 힘들더라고요.
우연한 만남이
점화 없을 때 싸우는 거는 좀 위험한 것 같아. 어, 님탑 사왔네. 어, 잡았다 이거. 나 힘의 영약인데? 친구야? 너 노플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 임마. 다리 노, 노궁이잖아. 어, 근데 이러면 좀
괴물은 태어나서 만들어지지.
오! 플래시까지 라인 다 탔죠? 이거 개이득이에요. 이건 풀 써도 이득이야.
지금
이런 거 쫄려서 못하겠다고요? 굳이 안 해도 되는 거긴 했어. 그냥 욕심으로 해봤는데 스킬 다 맞췄으면은 이기는 거였는데 이게 일을 빗 맞춰가지고.
아군이 당했.
태어났어.
이 딱 피해주면서 다리우스 상대로는 그냥 점화 고정하는 게 나아요.
처치했습니다.
어? 아, 죽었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자, 우리 다리우스 형 깜찍하게 일로 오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알고 있었지롱. 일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돌아올라고 이 녀석이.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너무한 거는 저희 팀 bottom인데. 에?
학살 중입니다.
우리가 간직한 전통이
슛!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될까 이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 안 되냐? 더 안 돼 이거? 아, 일단 서렌 한 표. 맥락상 일단 루시안이 서렌 올렸고, 다음 이제 조용히 이제 렝가가 올린 것 같고, 두 번째 서렌. 난입 서포 렝가에다가 난입 서포 렝가한테 당한 원딜에 계속 지지 예측이. 맞다 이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까비요.
패배.